안녕하세요. 문화예술 TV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추상화를 그리고 있는 이홍전 작가입니다. 그림을 그리게 된 계기는 어렸을 때 주로 이제 낙서부터 시작해서 아버지께서 이제 그 크레파스를 주로 잘 사다 주셔서 크레파스로 낙서를 하는 것부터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림 그리는 게 좋았었던 것 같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와서 그림을 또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림을 그리려고 하니까 집에서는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셨죠. 남자가 그림 그려서 먹고 살 수 있을까? <laughs> 이런 그 당시만 해도 남자가 그림 그리는 거를 달가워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제 그림을 이제 전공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 미대를 가기로 혼자 결심을 했기 때문에 대학을 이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었죠. 그 당시에는 뭐 보통 뭐 서울대 아니면 홍대, 뭐 홍대를 많이 갔었죠. 근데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자주 말씀하셨던 게 이제 서울대, 서울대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서울대 한번 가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뭐 한번 해보자. 그러고 결심을 하고 이제 뭐 서울대 원서를 냈는데 다행히 됐어요. 다행히 돼서 그 길을 가게 됐고, 이제 합격을 했기 때문에 집에서도 더 이상 뭐 반대를 할 수가 없는, 그건 너의 이제 운명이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대신 그 길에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훌륭한 작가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대학교 때는 뭐 1학년, 2학년 때는 철없이 지냈죠. 그냥 뭐 놀고 <laughs> 뭐 그 알바로 다니고 뭐 그냥 그야말로 낭만을 즐겼던 것 같고, 이제 3학년 되면서 이제 아, 내가 그림을 그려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버뜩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 3학년부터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쉬는 날도 학교에 가서 그림을 그리고, 뭐 어디를 놀러 간다 그러면은 안 가고 그림 그리고, 그러니까 4학년 때도 이제 주로 학교에 주로 가서 그림 그리고, 그래서 정말 4학년 때는 정말 작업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도 아, 지금도 그렇게 하라고 못할 것 같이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는 어떤 그런 열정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닌데 예, 그때 이제 우리 4학년 때 담당 교수님이 유경채 선생님이셨는데, 유경채 선생님이 어느 날은 수업 시간에 저를 부르시더니 제 손을 이렇게 번쩍 이렇게 들어 올리시더니, 이제 우리 이제 수업 시간에 이 손을 보라고, 이렇게 손이 거칠어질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 열심히 좀 하라고 <laughs> 그렇게 칭찬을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물론 칭찬을 들으려고 한 건 아니고 정말 그림이 그리고 싶었고 그 그림이 무엇인가 나를 대변해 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림에 되게 그때 빠졌던 것 같아요. 뭐 대학교 때는 어떤 뚜렷한 목표가 있다기보다 무언가를 탐구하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림이란 게 무엇이냐, 그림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 그거에 굉장히 이렇게 몰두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무엇을 어떻게 그릴 거냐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가다가 목재소가 있었는데, 목재소에서 나오는 그 톱밥이, 아, 이거를 가지고 뭔가 작업을 하면 뭔가 재밌는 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막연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목재에서 가서 톱밥을 잔뜩 구해다가 그거를 이제 채로 다 걸러서 지저분한 거 버리고 아주 고운 거를 가지고 이제 본드에 섞어서 이렇게 막 펴서 뭐 찢기도 하고 태우기도 하고 물감 드리핑도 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막 진짜 실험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어떻게 내가 그림으로 소화해 낼 것이냐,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 이 매체를 내가 어떻게 다루어서 이거를 조형적으로 만들 것이냐를 되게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껍게도 발라보고 뭐 이렇게 깎아보기도 하고 태워보기도 하고, 그 물감을 큰 종이 위에 이렇게 막 뿌려가면서 다른 매체하고 섞어서 뿌려서 이렇게 혼합 방식으로도 해보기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서 이렇게 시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엇을 꼭 해야 되겠다기보다는 막연하지만 내가 무엇인가를 좀 찾아야 되겠다. 그 무엇이 뭘까? 그 무엇이 찾아질 때까지 한번 해보자. 예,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그런 의문을 갖고 했었던 거죠.
그걸 찾았나요?
아니요, 못 찾았어요. <laughs> 못 찾... <laughs> 진행형이죠. 계속 진행형이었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작업에 몰두하면서 굉장히 좋고 재밌었고, 나름 거기서 뭔가 보람도 느끼고, 내가 뭔가를 하나를 그래도 해냈구나 하는 그런 성취감은 있었죠. 그림이라는 거가 뭐 인생 마찬가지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ROTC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를 88년도에 이제 제대를 하고 이제 90년대에 결혼을 하고 그림을 이제 다시 그리기 시작하면서 그 공백 기간이 좀 있었죠. 군 복무 시절 공백 기간이. 뭐 군대를 안 갔다 온 친구들은 이미 활동을 막 계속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아, 내가 뭔가 목표를 정하고 좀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관훈미술관에 계약을 하고 전시 준비를 했죠. 개인전 준비를. 굉장히 이렇게 좀 설레는 마음으로, 아, 이제 내가 첫 전시를 하는구나. 나도 뭔가를 좀 그 대중들 앞에 보여줄 수가 있겠구나. 이제 그런 막연한 생각을 하고 했죠. 예, 그게 어떤지도 모르고 어떤 결과가 나에게 올지를 모르고 이제 막 했던 거죠. 그 당시에는 제가 지금하고 뭐 크게 다른 것 같지는 않아요. 본질적으로는. 그 당시에도 제가 이렇게 굉장히 화면 속에서 액티브하고 기운생동한 그런 그 작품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냥 정적인 어떤 그런 것보다는 뭔가 움직이는 듯한 액티브한 거를 좀 하고 싶어서 그 텍스처가 되게 강한 속도감 있고 그런 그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제 뭐 그래서 첫 전시를 이제 관훈미술관에서 그렇게 했는데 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어요. 찾아주셨고 뭐 첫 전시니까 다 뭐 용기를 주셨죠. 아, 뭐 주로 칭찬을 많이 해주셨고 용기를 많이 주셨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죠. 어설프죠. 뭐 첫 전시가 뭐 무슨 <laughs> 큰 기대를 하겠어요. 근데 이제 저 나름대로 첫 발을 디뎠다는 내 의미를 두었고, 이제 시작이구나, 내가 이 길을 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결심을 한 거죠. 나는 이제 여기에 발을 디뎠으니까 나는 이제 평생 죽으나 사나 이 길을 가는 거다. 근데 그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림은 굉장히 액티브했어요. 이렇게 막 그냥 막 휘두르고 막 붓을 막 이렇게 막 심취해가지고 혼자 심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 너무 지금 생각하면 너무 순진했다? <laughs> 너무 순진했다. 세상 모르고 <laughs> 너무 순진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아, 근데 그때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고 어떤 그런 시대를 의식해서 뭔가를 하려고 했다면 아마 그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홍전이라는 사람이 그냥 이런 그림을 그렸다. 그냥 그런 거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첫 전시를 하고 나서 이제 전시를 한번 했으니까 이제 뭐 작가로서 일단은 뭐 등단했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뭔가 첫 발을 디뎠으니까 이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내 스스로가 그렇게 결심하고 이제 간다고 결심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 책임감 때문이라도 내가 좀 더 시작을 열심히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뭐 그룹전도 시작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또 전시를 또 시작을 하게 됐고, 계속 이제 개인전을 계속 하게 됐죠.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제가 2012년도에 물파에서 전시를 할 때, 그때 좀 새로운 거를 좀 실험을 하려고 했어요. 그때는 이제 철판을 부식을 시켜서 이제 뭔가 표현을 하려고 했었는데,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때. 철판 부식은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 이제 많은 시간을 들여서 내가 천천히 서서히 그 시간과 녹물이 같이 이렇게 그림 속에 이렇게 배어가는 그 과정들을 보면서 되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녹이 슨 철판을 다시 이제 그런 철 브러쉬로 다 이렇게 갈아내기도 하고, 또 뭐 닦아내기도 하고 스크래치 내기도 하고 이러면서 새로운 그 표현을 좀 찾아냈던 것 같아요. 또 되게 매력이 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힘들었지만 되게 다시 해보고 싶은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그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언젠가는 할 것 같아요, 그 작업을. 그 당시에 그런 어떤 감정이 지금도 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살려서 좀 더 뭔가 새로운 게 나오지 않을까. 뭐 멋있게 한다기보다 순수한 자연과 가까운 뭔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지금 무위자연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사실 무위자연이란 주제를 가지고 제가 그림을 그리게 된 거는 2008년 지나면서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제가 2006년도, 2008년도 그때 좀 안 좋은 일을 겪었어요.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순탄하게 살다, 그냥 그야말로 그냥 중산층으로 살다가 갑자기 나락으로 그냥 떨어졌어요. 하루아침에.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삶 자체가 절망적이었고 내 자신이 너무나 싫었고 미웠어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아, 이 쓸모없는 인간 그냥 죽어야 되겠다 이 생각까지 했었어요. 자살을 해야 되겠다. 그냥 너무 사는 게 허무하고 하루아침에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 다음에 개인전도 계획을 잡았고 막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계획을, 생활 계획을 이렇게 다 잡아놨는데, 하루아침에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지니까 꿈 같기도 하고 이게 뭔가 하는 그런 그냥 절망감, 깜깜하다, 앞길이 깜깜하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네, 그때 이제 그거를 겪으면서 제가 죽으려고까지 생각을 했는데 차마 죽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어린 애들을 보니까 그 잠자고 있는 어린, 옛날 생각하니까 눈물 날려고 그러네. 진짜 그때는요 너무 처참했어요. 진짜 이거는 삶이 아니다. 이거는 정말 지옥 같았어요. 근데 애들을, 우리 이제 꼬맹이들 이렇게 어렸을 때니까 걔네들 그 애가 이렇게 셋이 이렇게 쪼로로록 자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까 이건 내가 죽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생각을 바꾸고 내가 다시 살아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밤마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는 그림을 그렇게 열심히 안 했어요. 그림을 그리고는 있었지만 정말 절실하지는 않았죠. 근데 이제 그때는 내가 매달릴 곳은 그림밖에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밤마다 그렸어요. 밤마다. 그냥 그 밤에 애들 레슨 끝나고 그냥 새벽 6시까지 막 7시까지 진짜 하루도 안 빼놓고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 그 그림에 제 눈물이 되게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게 1년을 이제 울면서 그림을 그리면서 마음이 많이 이렇게 좀 치유가 되고 안정이 되면서 좀 편안해졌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가 어떻게 앞으로 그림을 그려야 될까를 생각을 좀 많이 해봤죠. 그렇게 이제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면서 모든 걸 이제 잃게 되니까 좀 겸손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laughs> 우리는 그 오욕칠정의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잖아요.
그 인간의 한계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걸 어떻게, 우리 인간의 오욕칠정을 내가 어떻게 다스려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문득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렇게 막 가끔 얘기해 주신 노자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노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노자의 무위자연이라는 것을 이제 접하면서 내가 그런 삶을 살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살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이제 굳히기 시작했어요. 제가 무위자연의 그 주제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산도 자주 다녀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무위자연이라는 거를 내가 그림으로 그린다는 거가 사실은 어렵죠. 그 돌을 그림으로 표현한다는 거는 그거는 어려운 일인데, 대신 저는 이제 그거를 자연을 보고서 자연을 제 화폭으로 끌어들였죠. 근데 그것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에서 느끼는 감흥이나 그런 생명력, 에너지, 기운, 어떤 그 조화로움, 그런 것들을 표현하려고 했던 거죠. 그 속에 내가 있고 또 그 그림이 내 안에 있고 그 그림을 또 공유하고 나누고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그 매개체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 무위자연에서 저는 가장 좋아하는 그 구절이 상선약수예요. 상선약수는 그야말로 그 최고의 도는 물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요. 물은 다투지 않고 채워지면 다시 또 흘러내리죠. 그래서 낮은 곳에 임하거든요. 그런 자연의 이치를 보면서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참 가치 있는 삶이다라는 것을 저는 나름대로 그냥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그림에도 표현하고 싶었고 내 삶도 그렇게 살아가고 싶고, 그래서 내가 살아가면서 가치 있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하죠. 그래서 무위자연으로 사는 거, 그게 나의 삶의 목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아직 진행 중이니까 그림도 진행 중이고 뭐 인생이 뭐 완성은 없잖아요. 그래서 날마다 배우고 또 시작하고 그러고 있죠.